네, 오늘 목사님 나오셔서 또 말씀 전해주실 텐데 또 큰 깨달음이 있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목사님 환영하며 박수하겠습니다.
어, 지난 한 주 동안에도 어, 평안하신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 어려운 상황이지만 어, 몇 가지 좀 같이 나누고 또 진행하도록 할게요. 어, 제가 이렇게 격리돼서 있다 보니까 아무리 집에서 막 부산을 떨고 막 옷 잘 입고 막 일부부터 해서 앉아 있어도 이게 현장만 못한 거예요. 제가 어, 가정에서 예배 드릴 수밖에 없는 분들 너무 불쌍하고 힘든 거예요. 야, 참 이 어려운 데서 예배가 참 어렵겠구나. 그러니까 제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그 다음 주에는 더 해서 준비해가지고 정장을 입고 집에서, 웃기죠, 그렇죠? 예. 그러면서 이렇게 앉아 있어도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아, 아무래도 현장만큼은 안 되겠구나. 더군다나 어, 교회 현장 예배가 어, 정부에서도 발표했지만 현장 예배는 교회만큼 거리두기 잘하는 데가 없는 거예요. 지, 여러분 지하철 보세요. 거리두기가 됩니까? 안 되잖아요. 출퇴근할 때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교회만큼 이렇게 어, 그래도 성실하게 지키려고 하는 데가 없으니까 일단 본인만 조심하고 조금이라도 증상 있으신 분들 조심하고 마스크 쓰고 하면 정부에서 얘기한 것처럼 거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안전한 가운데 서로 조심하는 가운데 빨리 현장 예배가 회복되지 않으면 영혼들이 많이 죽겠구나. 예. 그래서 현장 예배를 강조하는 거예요. 근데 혹시라도 성도님들 중에는 아, 우리 목사님은 어, 우리 현장 예배를 자꾸 하다 보면 위험한데 어, 나는 또 참석하고 싶어도 못하는데 꼭 죄 짓는 것 같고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격려해 주시고 그런 것이 아니라 가급적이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런 분은 나오시면 좋겠고, 그래서 한번 예배 드리더라도 현장에서 예배 드려서 같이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헌금 특송하고, 저희 교회 이렇게 예배 드릴 때 헌금 특송하고 얼마나 은혜로워요. 그래서 이런 시간에 동참해서 조금이라도 한번 은혜 받으면, 성도는 그렇습니다. 은혜 한번 받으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목장 안에서도 오해하는 일이 없도록, 그러나 가급적이면 잘 격려해서 참석할 수 있도록 두 가지 제스처를 잘 하셔서 한 사람도 오해 없도록 잘 해주시기 바라고, 어제도 우리 어, 집사님, 장로님 위로 쭉 다니면서 그 방마다 다 이 소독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소독을 하는 것을 아시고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 부활주일날 우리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 주가 딱 연장이 됐어요. 그렇죠? 그 다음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고난주간도 현장에서 예배 드릴 수 있고 부활주일까지도 현장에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어, 여러분 기도해 주신 덕분이고 어, 아무쪼록 이번 고난주간과 부활절 그리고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이 시간을 지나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많이 회복될 수 있도록 어, 하나님 앞에 기도가 더 높이 어, 올려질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미 주보를 통해서 나갔지만 우리 이민호 선교사님 가정은 먼저 들어왔고 이민호 선교사님은 지금 버티고 있는데 이제 거기도 어, 지금 거의 이제 분위기를 보고 있는데 철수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제 선교사님들하고 남아있고 가족들만 들어와 있는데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김홍수 목사님, 우리 사모님, 황소원 선교사님도 이제 나가셔가지고 캄보디아에서 지금 격리 중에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어, 해외에 있는 선교사님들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고 같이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구약에 예언된 예수님의 부활, 오늘 어, 말씀 나눈 본문의 내용인데 어, 설교 말씀이나 이런 부분들을 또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같이 목장 모임 나눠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지난주 동안에 어떻게 지내셨는지, 또 지난주 동안에 어려운 일은 없으셨는지 서로 고민하고 또 같이 감사하고 감사거리, 또 지난주에 가장 큰 감사는 어떤 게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나누고 서로 아이스 브레이킹 하면서 시작을 하면서 일 번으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일 번 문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주시고 어느 정도 성장한 후에 명령하신 내용은 무엇입니까? 어, 보통 학자들은 열여섯 살에서 스무 살 안쪽 될 것이다 보통 이야기를 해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 아브라함 나이는 한 백이십 전후가 되겠죠. 그렇죠? 백 살의 아들을 낳았으니까. 그래서 청년 이삭일 가능성이 높다. 어, 어느 정도 성장한 후에 명령하신 내용은 일 절과 이 절이죠. 시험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모리아 땅으로 그곳에 있는 한 산에 가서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절을 잘 읽어보시면 하나님이 계속 강조하세요. 뭐라고 하냐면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 얘를 데리고 세 번 얘기했는데 다 대상은 하나예요. 그만큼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하고 사랑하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은 가장 사랑했던 아들을, 소중한 아들, 미래요, 보험이요, 꿈이었던 이 아들을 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번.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후에 아브라함이 보여준 행동은 무엇이에요? 자, 삼 절, 육 절, 구 절, 십 절이 있는데 아브라함이 보여준 행동, 삼 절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아무 말 하지 않고 출발합니다. 바로 그 다음날 아침 새벽에 일찍 출발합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는 무엇을 보여줍니까? 행여나 두 종이 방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모리아 산에 도착해서는 종 둘을 거기다가 내려놓고 갑니다. 그리고 두 사람만 올라갑니다. 구 절과 십 절을 보면 도착해서 제단을 쌓고 그리고 나무를 벌려놓고 아들을 그 위에 놓고 그리고 번제로 드리려고 죽이려고 합니다. 자, 이게 아브라함이 보여준 행동이에요. 자, 일 번, 이 번을 함께 나눈 다음에 이런 질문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당신이 아브라함이라고 한다면 당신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당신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것들 한번 나누면 좋겠죠. 만약에 내가 아브라함이었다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재치 있고 하신 분들은 별의별 얘기 나올 거예요. 그렇죠? 출장을 간다. 아예 그냥 하나님, 어, 일단 지금 출장 때문에 급해가지고요. 제가 이제 조금 <laughs> 어디 좀 다녀온 다음에 다시 볼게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하여간 우리 방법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런 내용들을 적어주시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 금식기도 한다. 예. 하나님 앞에 작정하고 따진다. 예. 여러 가지 나오겠죠. 자, 삼 번 문제 같이 했습니다. 시작. 정말 청천벽력과도 같은 하나님의 명령에 아브라함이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의 성품하고도 어울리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오 절, 칠 절, 팔 절, 십이 절입니다. 오 절에 보니까 중요한 말은 종에게 한 말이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뭐냐면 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담겨있는 말이에요. 우리가 너에게 돌아오리라. 아들 지금 죽으러 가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돌아오리라. 예. 하나님이 살리실 걸 진짜 믿은 거예요. 칠 절에서 팔 절을 보면 번제할 양이 어디 있습니까? 아들이 물어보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그리고 십이 절에 보니까 사자가 이르되 아이에게 손대지 말라.
하나님이 살리실 줄 알았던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잠시 머물러서 몇 가지 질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믿음이에요. 그리고 잘 보세요. 아브라함이 말한 그대로 다 됐어요. 말한 그대로 다 됐어요. 우리가 돌아오리라 했더니 우리가 돌아왔어요. 하나님이 준비하실 것이다 했더니 하나님이 준비하게 하셨어요. 여기에서 우리 목자들은 한 목장의 영적인 아버지, 어머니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목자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목사가 또 우리 장로님들이 말 한마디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교회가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그리고 그게 믿음대로 돼요. 우리 주님이 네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응답하리라 말씀하셨죠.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 따라 역사하는 거예요. 건물이 이 층, 삼 층, 사 층 올라가는 거, 이거 믿음 따라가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아브라함도 지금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돌아오겠다 했더니 됐어요. 이 말은 우리가 환난 중에 있을 때 제일 조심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말이라는 거예요. 말. 교회가 어렵고 성도들이 아프고 집안에 문제가 있었을 때, 아니면 부서 사역이나 이런 것들이 내 마음대로 안 될 때, 나는 이렇게 하기 원하는데 뜻대로 안 될 때, 그때 제일 조심해야 될 것, 그게 무엇이냐? 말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추가 질문할 수 있죠. 혹시 당신은 어려운 상황에서 믿음으로 이야기한 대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경험이 있습니까? 이 질문할 수가 있어요. 내가 믿음대로 선포했는데 하나님이 그대로 해주셨다. 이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우리 목자 한 분 한 분이 정말 끔찍한 일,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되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고 막 사람이 미워지고 속상하고 이럴 때, 이럴 때 사람 보지 않고 믿음으로 한 말씀 한 말씀 할 수 있는 주의 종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대로 먹고 사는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내 말한 대로 먹고 산다. 이것이 이제 삼 번입니다. 자, 사 번 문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시험을 통과한 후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은 무엇이며 번제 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신 내용은 무엇입니까? 자, 시험을 통과한 다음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은 뭐예요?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니까 한 숫 양이 수풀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일이, 일이 생겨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여호와 이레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한 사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아들을 바쳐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하는 인생 절대절명의 위기를 통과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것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여호와 이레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구원은 그냥 얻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모든 고초를 우리 대신 당하신 결과 여호와 이레가 나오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목장에 있는 한 식구 한 사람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것은 거저 안 됩니다. 그 인생이 여호와 이레가 되려면 목자가 그 인생 붙잡고 울어야 되는 거예요. 눈물이 없이 여호와 이레가 없는 거예요. 자식 하나가 주님 앞에 제대로 돌아오려면 이 자식 때문에 수많은 날들을 부모가 울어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축복하신 내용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니까 독자도 아끼지 않았으니까 네 씨가 번성해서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처럼 될 것이다. 이런 축복을 하십니다. 질문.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조금 폐쇄적인 질문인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고 통과됐을 때 하나님이 축복을 생각하셨을까요? 아니면 아브라함에게 시험을 하실 때 이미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아브라함에 대한 축복이 있었을까요? 앞에 게 맞아요? 뒤에 게 맞아요? 뒤에 게 맞아요. 하나님이 이미 축복하시고 시작하시고 시험을 통해서 축복을 재확인하시고 구체화하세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시험을 주시기 위해서 다가오실 때에는 이미 축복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난과 시험은 축복을 그 안에 싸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항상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오 번 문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늘 본문은 우리 삶에 정말 감당할 수 없던 문제의 현장이 순종의 현장이요 또한 축복의 현장이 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지난 시간 여러분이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복을 누렸던 경험이 있으면 나누어 보십시다. 자, 여기 중요한 말은 뭐냐면 문제의 현장과 순종의 현장이 축복 현장이 된다는 거예요. 축복은 어느 날 갑자기 동떨어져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문제의 현장 하나하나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여호와 이레가 열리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우리 찬송 같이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앞에 반석에서 뭐가 나온다고요? 샘물 나게 하시는 거죠. 아무리 반석이라도 믿음으로 사는 자는 여호와 이레가 열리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기 바랍니다. 육 번 문제 같이 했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정말 순종하기 어려운 일까지도 순종하는 아브라함에게 부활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을 통해 여러분이 느낀 점이 있으면 나눠보십시오. 그래서 오늘 쭉 이야기를 한 다음에 그냥 아주 폭넓게 어, 느낀 점을 같이 이렇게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나중에 내려와서, 내려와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볼 때 이삭은 죽었다가 다시 산 아들이 되죠. 그렇죠? 예, 마찬가지예요. 이것은 또한 장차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또 상징을 하게 됩니다. 자, 말씀의 맥잡기입니다. 우리 인생에 같이 읽습니다. 일 번 시작. 우리 인생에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때 그 뒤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뜻과 섭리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번 하나님은 종종 그의 자녀들의 믿음을 확인하시기 위해 시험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 시험은 복을 주시기 위해 진행하시는 시험이며 이 시험을 잘 통과한 자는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신 특별한 상을 얻습니다. 삼 번 하나님의 시험의 내용은 우리가 아끼고 사랑하는 그 어떤 것들보다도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험은 결론은 다 똑같아요. 뭐냐면 그 시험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느냐 아니면 다른 것을 더 붙잡느냐. 어떤 사람은 자기 자존심 붙잡고 어떤 사람은 자기 고집 붙잡고 이렇게 붙잡아요. 근데 모든 시험은 똑같아요. 내 뜻대로 안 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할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어떠세요? 우리 여러분은 삶 속에서 일어나는 정말 계산해도 논리적으로 따져도 난 잘못한 거 없어요. 교회에서 그런 거 많죠. 나는 잘못한 거 없어. 그런데 하나님은 이상하게 내 편을 안 들어주셔요. 그럴 때 내가 잘못한 것이 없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막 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되는 말이 아니에요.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봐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때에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보지 못하면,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문제만 보면 사람 미워하게 되고요, 사람을 정죄하게 되고요, 사람을 심판하게 돼요. 이게 다 영적으로 낮은 거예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목자 한 분 한 분은, 교구장 한 분 한 분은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때로는 내 생각대로 안 될 때, 그때, 그때가 믿음을 보일 때예요. 하나님, 내 생각은 이것이 아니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니 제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겠습니다. 여러분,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 아시죠? 시므이가 다윗을 막 욕을 해요. 근데 다윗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 인간이 저렇게 이야기하는데 저 인간이 이야기하게 만드시고 놔두시는 분도 하나님이 막으실 수 있었으면 벌써 막으셨는데 막지 않으셨다 이 말이에요. 그럴 때는 그 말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시간이 되면 하나님이 다 갚아주십니다. 시므이는 나중에 비참하게 죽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예요. 근데 그거를 못 기다려요. 내가 심판하려고 하니까 항상 교회 안에도 문제가 일어나고 어디든지 문제가 나요. 심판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달려있어요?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고 축복하는 것만 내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미워하는 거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할 수는 있지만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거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달라고 하셨습니다. 이삭은 아브라함 자신과 가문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을 달라고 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사랑을 확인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당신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하고 소중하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서로 같이 한번 나누면서 어, 혹시라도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게 있다면 이 고난주간 또 부활절을 앞에 두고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우리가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든든히 바로 서는 그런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주에 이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를 나눴는데 이 여호와 이레의 이 은혜가 우리 모든 우리 목자들의 가정, 교구장, 우리 목장연합회 모든 주의 종들 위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가슴에 손 얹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입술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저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말하게 하시고 믿음의 언어가 축복의 언어가 나오게 하셔서 제가 섬기는 영혼들마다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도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에 강단 지켜주시고 우리가 깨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번 한 주가 우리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한번 같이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나눠드린 기도 제목 가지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구장, 목자, 하나님의 일꾼들과 더불어서 오늘 이렇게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아버지 고난주간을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신 주님, 하나님께서 예수님 오시기 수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하여 장래에 일어날 일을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구원해 내실지 하나님께서 모델로 보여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이 자리에 있는 영혼들 가운데 인생에 문제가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옵소서, 도와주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입술로 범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믿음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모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있는 교구장, 목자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우리 교회의 영적인 어머니의 역할을 하는 아버지 주의 일꾼들입니다. 주님, 문제 보지 않게 해주시고 사람 보지 않게 해주시고 그 뒤에 서 계신 주님 볼 수 있도록 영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그 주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며 우리 믿음을 보시고 선한 것으로 역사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삶 속에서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번 한 주도 지켜주시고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강단을 위하여 또 이 부족한 목회자를 위하여 함께 기도할 때마다 그 모든 은혜와 복이 기도하는 자들에게 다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자, 제가 한 주 동안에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새벽 다섯 번, 성금요일 한 번, 부활주일까지 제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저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는 분들에게 하나님이 큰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박수 한번 하고 마칠게요. 네.